구독해주세요. 아, 지금 솔랭을 보면 일단 우리 팀에 푸제짱이 있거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 친구가 블라디 33%예요. 근데 야스오 장인이란 말이에요. 근데 적팀이 야스오를 뺏어가죠. 20살 강희가 야스오를 뺏어갔는데, 그래서 우리 팀이 야스오를 뺏기니까 할 게 없어서 블라디를 했는데 적팀 트린다미어가 블라디 장인이에요. 블라디 68%예요. 이게 뺏고 뺏겨가지고 적팀이 야스오를 픽하는 순간 적팀이 야스오를 1pick 픽하니까
과거에
우왕와우항황 아이고 여기서 꿀빡이 찬우님 1000개 감사합니다.
블라디를 픽했는데 블라디를 뺏겨서 트린다. 아! 찬우야!
근데 다 있으실 것 같은데 더 줘요.
찬우야 1000개! 아! 야! 그럼 캐리한다. 그럼 캐리한다고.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그럼 캐리한다. 아, 찬우 1000개. 아, 감사합니다. 아, 찬우만한 큰 손이 없지. 아, 존나 센데요. 잠깐만.
나아갈 때는 스스로 선택하고
웃어. 잠깐, 나 뭐 하려고 했는데? 뭐 하려고 했는지 까먹었다. 트린다미어 초반에 좀 힘들거든요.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초반에 힘들어서 초반에 살아야 돼.
퍼스트 블러드.
실수에서 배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냐 이거? 오케이, 안 죽었다. 3레벨은 돼야 되거든. 오케이, 3레벨 찍었고. 근데 초반 딜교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필요한 한 발이야. 나아갈 때는 스스로 선택하고
<laughs>
실수에서 배우는
잘 있어라. 집 갔다 온다. 집 갔다 온다. 수고해라. 집 갔다 온다. 견제 안 해도 돼?
희생당하는
빰빰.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쟤 벌써 갔다고? 말이 되나? 쟤도 템 좀 많이 뽑아올 것 같은데.
내 손에 피를 물들었어.
미드 왜 이렇게 두드려 맞아. 그만 좀 맞아.
대우를
어우, 이게 집에 간 게 트린다미어 평타 2 점화하면 죽을 수도 있어가지고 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많은
라인 잘 밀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들은 도를 넘었어.
리신 벌써 2대 쓰는데 존망해버렸네.
오랫동안 방랑했지.
흠나서 사왔네. 미치셨어요?
난 영혼까지 잃어버렸어.
잘 가시게.
더블 킬.
6레벨에서 5레벨에서 6레벨 찍으면서 바로 그냥 보내버리기. 트린다면은 이게 끝입니다. 그냥 닌자의 신발에 투 도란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왕와우왕왕 아이고 여기서 꿀빠기 찬우님 500개 감사합니다.
가져도 라인전 진짜 할만해져요. 야, 찬우야!
근데 더 있으신 것 같은데 더 줘요.
찬우야! 야, 역시 우리 찬우 클래스 어디 안 간다니까 어디 가도 나오지. 아, 여기서 찬우가 500개 하고 찬우가 아까 1000개 하고. 와, 야, 찬우 역시 클래스 이거 어디 안 간다니까. 있지, 있지.
오랫동안 방랑했지.
아, 찬우야 진짜 고맙다. 아, 찬우 클래스 달달한데. 뭐가 이 당신 이거.
모두 다 지나가게 마련이야.
거의 게임 터진 거 아니고 리신 개망한 거 같은데.
실수에서 배우는 거지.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어.
트린 아무것도 못해종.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트! 우리 빵제 나이트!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과거의 짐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내가 끊어.
이번에 그 뭐지?
모든 게 명령이야.
이번에 이 크로마키 있잖아요. 이거 지금 스킨 끼고 있는 거 토끼 리븐. 이거 2,000원에 IP로 살 수 있길래.
나아갈 길을 스스로
집 가야지. 제발 오지 마라 리신아. 점화하고 플래시 다 빼서 개이득이다. 여기 텔 딱 타는 거죠. 그럼 얘는 이제 멘탈이 터질 거예요. 왜냐, 얘는 점화거든.
나아갈 길을 스스로 선택해.
안녕히 가세요. 힐 줬다. 한개 팽가이 감사합니다. 노궁 노플에 노점하니까 스펠이 아무것도 집도 못 가고 이건 다이브 그냥 당할 수밖에 없죠. 그냥 아무것도 못했죠.
제가 빵제인지 아닌지 모르겠다. 저거 짭퉁이었나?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다색. 와, 리신 죽었다. 오, 잘하는데?
오랫동안 방랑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 안 쓰네. 돌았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딱 끝나는 타이밍에 때렸는데 저 새끼 힐 하려다가 병신. 미드 오픈요. <laughs> 미드 오픈요.
실수에서 배우는
<laughs> 방금 때리는 타이밍이 딱 궁극기 딱 끝나는 타이밍이었거든 내가. 근데 원래 트린다미어 딱 궁극기 끝나기 전에 Q를 써서 체력을 회복해야 되는데 조금 더 시간 끌라다가 안 맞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를 위해서.
안 돼요. 자, 저요. 피하고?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아, 지렸는데. 죽여, 빨리 죽여! 아, 빨리 죽여! 위험한 게임 터지지. 아, 안 죽는 건데, 이거, 이 미친 새끼야. 노데스 할래 했는데. 위험한 게임, 빨리 터트려줘야지. 까비. 사는 거였는데, 위험한 게임 안 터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깝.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빰빠바바바밤 빠바빠바바바바. 솔직히 이 판은 게임 시작하자마자 이겼다는 걸 인지를 할 수밖에 없었어 솔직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조합 봐봐 적팀. 서폴 람머스, 정글 리신, 루시안에 트린탑에 미드 야스오.
제압되었습니다.
조합이 그냥 개씹 쓰레기, 그냥 쓰레빠잖아. 저런 조합을 가지고 말도 안 되지. 어떻게 이겨 이런 조합으로. 와, 잡았다. 두, 두,
아군이 당했습니다.
둘.
적을 처치했습니다.
딴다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상대가 탱커면 선 불클 올리는 게 좋긴 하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희생당하는 게
안 돼! 아, 대포민이
적이 학살 중입니다.
너무나 아까운 것. 띠!
나
뭔가?
더블 킬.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띠. 띠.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지금 트린다면 궁쿨인 거 알았기 때문에 싸웠죠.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루시안을 잡고 집에 가고 싶구만. 근데 루시안 3kill 1death인데 잡을 수 있을라나? 나 돈도 2,000원 있어서 약간 위험할 수 있겠는데 한번 싸봐야겠다.
그를
띠.
학살 중입니다.
밑으로 플래시 쓰거나 도망갈 줄 알았는데 밑으로 안 가네. 예측샷이었는데 까비.
않겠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원래 약간 잘하는 사람들은 위로 무빙하면서 내가 궁극기 쓸 타이밍에 밑으로 플래시 써서 피하거든요. 그래서 예측이었는데 뭐 안 맞을 수 있지. 예측하는 대로 다 맞으면 뭐 사기지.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응? 팔까? 원래 도란 거 오면 안 파는데 엔간하면 끝날 때까지. 이 판은 뭐 어차피 이겨가지고. 아, 블라디 개얄밉다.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와, 얘는 공짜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왕와왕왕 아이고 여기서 L3ASE님 11개 감사합니다.
안돼!
근데 거의
빨리 죽여달라고요, 형.
제압되었습니다.
죽어버려라 그냥. 그냥 삥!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존냐 있는데요, 님?
적 더블 킬.
존냐 왜 안 써? 아이고, 우리 베이스님 1-1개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딴다라라란 따라라라라라.
오랫동안 방황했지.
네, 슈퍼마리오 노래예요. 입술에 틴트 좀 바르라고. 틴트가 없는데 어떻게 발라? 집에 립밤이 없어져가지고 못 바르고 있다. 어디 집에 떨어져 있을 것 같긴 한데 립밤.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별풍 돌려줘라! 형님 팬가입도 안 하셨는데요? 별풍선 한 개도 안 쏘셨는데요? 뭘 돌려달란 거예요? 딴 방송에 어디다 쌌어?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크로마팩이 약간 스킨인데 스킨 색깔 바꾸는 거.
제압되었습니다.
두. <laughs> 지금 제가 낀 크로마팩 바니 그 스킨이 바니걸 리본인데 이제 벨무니 스타킹에.
나아가야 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안개 알아냈다. 딱 멈추면 꼬리가 흔들려. 티링 티리링 이렇게 보이지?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티리링
아군이 당했습니다.
티리링 티리링. <laughs> 보이지? 꼬리 움직이는 거. 티리링 티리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귀엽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죽었습니다. 오, 산다면?
제압되었습니다.
GG Q W GG. 지금 다이아 2냐고요? 마스터 티어인데요? 딴다라라란. 뭐 깔끔하게 이겼지. 이번 조합 자체가 질 수가 없었어. 근데 시작할 때부터. 병신 새끼인가님 10개 팽가이 감사합니다.
우왕와왕왕 아이고 여기서 병신 새낀가님 10개 감사합니다. 근데 더 있으신 거 같은데 더 줘요.
지금 인연이 나오겠지. 오, GG. 제발 한 20점만 오르면 좋겠다.